안녕하세요. 로디의 댓글 이야기 루시에입니다. 오늘은 유월 이십삼일 영상 댓글 이야기와 함께하는 시간인데요. 이번 주에도 댓글로 많은 분들이 응원해 주셔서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아, 장마가 시작됐어요. 제라들은 잘 있나요? 저는요, 이틀 동안 비가 내리고 습도가 높아서 아, 잿빛 곰팡이가 생겼더라고요. 그래서 가만히 자세하게 이렇게 봤더니 화분 그 밑부분하고 그 꽃잎이 떨어진 부분에서 잿빛 곰팡이가 이렇게 생겼더라고요. 할 수 없이 화분 바구니를 몽땅 깨끗하게 세척을 하고요. 다음은 바구니 모두 유한락스로 소독을 했어요. 그래서 그런 건지 아직까지는 잿빛 곰팡이가 생긴 아이들이 없어요. <laughs> 다행히 줄기나 이런 데에 잿빛 곰팡이가 생긴 거는 아니라서 그나마 다행이죠 뭐. <laughs> 그래서 할 수 없이 시들은 꽃대를 모두 따줬더니 세상에 꽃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어떻게 하죠? 큰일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아이들을 영입할까 해서 이쁜 제라늄으로 전화를 했거든요. <laughs> 아, 근데 이쁜 제라늄 사장님께서 언박싱 이벤트가 있다고 하시면서 그거를 신청해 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원래 저는 이벤트나 이런 뽑기 잘 안 되거든요. 뭐 밑재의 본전이다 생각하고 한번 신청을 해봤는데요. <laughs> 당첨이 됐네요. 하여튼 이번에 오는 꽃들을 좀 보고요. 꽃들이 이쁘고 상태가 좋으면 반값 이벤트라더라고요. 그래서 한 십여 종 정도 구입을 할까 지금 생각을 하고 있어요. <laughs> 구입을 하게 되면 또 이쁜 꽃들 영상 담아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럼 오늘 첫 번째 댓글 한번 볼게요. 첫 번째는요, 정희스토리님 댓글이에요.
루시에님 안녕하세요. 박 여사님 최고입니다. 댓글 읽기 함께하고 갑니다. 늘 건강하시고 행복한 시간 되세요. 이렇게 댓글을 달고 또 달아주셨어요. <laughs> 정희스토리님 감사합니다. <laughs> 아, 날 엄청 덥죠? 비도 오고 습도도 높고 한데 새로 그 모임 때 가져간 아이들은 잘 있죠? <laughs> 잘 여름나길 바라겠습니다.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요, 이갑선님이에요. 반가 반가요. 오늘은 집에서 편안하게 루시에님 댓글 편안하게 들을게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니, 오늘은 어떻게 한가하신가요? 아니면 농장 일은 다 끝나신 거예요? 요즘이면 한참 풀과의 전쟁을 해야 되지 않나 이렇게 생각되는데, 그래도 편안한 시간을 이렇게 가지셔서 다행이네요. <laughs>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아, 저번에 성함을 제가 잘못 썼나요? 그 오타가 있었는 모양이에요. 죄송하고요. <laughs> 다음에 더 이쁜 꽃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번에는 사영애님이에요. 오늘 저녁은 일 등일까요? 싹쓸음 나눠 받으셔서 축하합니다. 제 것, 아, 제 것은 조금인데 꽃을 하나씩 피워주고 있네요. 한여름 크면 커지겠죠? <laughs> 댓글 멋진 목소리로 듣고 있어요. 행복한 저녁 시간 되세요. 요즘 시어가 참으로 예쁜 글이네요. 멋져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laughs> 아, 요새 시간이 없어가지고 시를 제가 많이 못 골라놨어요. 좀 시간을 내서 시를 좀 모아놔야 될 것 같은데, 아, 요새 장마 전에 행사를 모두 마무리하려고 엄청 바쁘게 움직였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를 하나하나 수집을 해야 되는데 그걸 못했어요. 다음에 좋은 시로 한번 또 해봐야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사영이님 오늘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다시 봬요. <laughs> 그럼 오늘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이경화님 댓글이에요. 반갑습니다. <laughs> 좋은 저녁 시간 되시고 행복한 주말 되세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네요. 감사합니다, 이경화님. <laughs> 아, 요새 비 오고 습도 높고 한데 그 키우고 계신 제라늄들은 잘 있죠? 아, 저는 아주 혼나고 있어요. 지금 정신을 못 차리고 있습니다. 경험이 없다 보니까 뭘 어떻게 대처를 해야 될지도 모르겠고, 일단은 그래서 지금까지는 잘 넘겨가고 있는데 앞으로가 문제죠 뭐. 오늘도 이경화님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좋은 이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해피트리님 댓글인데요. 저녁 먹고 있는데 어느새 시작하셨네요. <laughs> 반갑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laughs> 식사 맛있게 하셨나요? 아, 항상 여덟 시에 이렇게 예약을 걸어 놓는데 그때가 시간대가 좀 애매한 것 같아요. 그죠? 식사 끝나고 정, 뒷정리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고, 그렇다고 또 아홉 시에 하자니 또 좀 그렇고, 고민 좀 한번 해봐야 될 것 같아요. <laughs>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또 더 이쁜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으려나 모르겠어요. 일단은 새로 영입할 애들이 생길 것 같아요. 더 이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해피트리님, 오늘 밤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번에는 최꾸비님 댓글인데요. 안녕하세요. 루시에님 싹쓸이 선물 받으셔서 좋으시겠어요. <laughs> 아이, 좋다 마다요. 그것도 사이즈가 좀 돼요. 그렇게 크진 않지만. 하얀 싹소름 기대해 봅니다. 늘 예쁜 영상 감사드립니다. 좋아요, 구독, 편안한 밤 되세요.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laughs> 제가요, 싹소름을 구입하려고 남사, 예삐, 그 다음에 또 어디더라? 한 몇 군데를 다녔어요. 다녔는데 그 작은 아이들마저도 없더라고요. 그 아직 시즌이 안 돼서 그런 건지 제 눈에는 이렇게 안 보여요. 그래서 구입을 못하고 있었어요. 근데 또 영상을 또 보시고 화초를 사랑하는 박 여사님께서 <laughs> 여기저기 또 수소문해 가지고 그걸 또 귀한 걸 아, 또 보내주셨어요. 감사하게도. 이쁘게 잘 키워야 되는데, 아, 꽃이 딸랑 세 개예요. 근데 그나, 그나마도 <laughs> 지금 꽃이 졌어요. <laughs> 얼른 커서 꽃 좀 보여줘야 될 텐데 큰일이에요. 제라도 꽃이 다 없고 꽃 가뭄입니다. 꽃 가뭄. <laughs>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더 이쁜 영상으로 찾아뵈야 되는데 모르겠네요. 새로 영입할 애들이 곧 올 것 같아요. 그때 또 이쁜 영상 담아보도록 할게요. 제코피님, 오늘도 좋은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강동자님 댓글인데요. 멍바플님, 루시에님 영상을 보면서 제라를 키우며 행복한 꽃놀이, 흙놀이를 하며 생애 가장 행복한 날을 보냅니다. 식집사님들께 감사드려요. 이렇게 댓글을 남겨주셨어요. <laughs> 아, 또 멍바플님 채널도 보시고 제 채널도 보시고 그러시는 것 같아요. 감사드리고요. 아, 저도 이렇게 제라를 키우다 보니까 나름 또 그 재미가 있더라고요. <laughs> 저는요, 사실 이런 화초나 이런 꽃을 키울 만한 성격이 아니었어요. 근데 어떻게 사진을 찍다 보니까 이렇게 됐네요. 근데 나름 또 재미있어요. <laughs> 그리고요, 중요한 건 자꾸 꽃 욕심이 생겨서 큰일입니다. <laughs> 강동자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남은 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랄게요. 안녕히 계세요. 자, 이번에는 이봉수님 댓글인데요. 댓글 일기 잘 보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안녕하세요, 이봉수님. <laughs> 아, 비도 오고 습도도 높은데 제라늄들은 잘 있나요? 저는요, 그 며칠 사이에 아주 힘들어요. 아, 남은 기간을 어떻게 이 아이들을 지켜나갈지가 걱정입니다. <laughs> 그래도 잘 하루하루 이렇게 버티고 있어요. 음, 장마 기간이 올해는 아주 많이 지루해지게 생겼어요. 빨리 끝났으면 좋겠습니다. 다들 그러시죠? 이봉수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최경희님 댓글인데요. 요즘 날씨가 너무 덥죠. 제라늄들이 점점 꽃들이 없다 보니 베란다가 썰렁해져서 주종목을 스트렙토 카르푸스로 바꾸었어요.
가을이 되면 제라들도 예쁜 꽃들을 다시 보여줄 거라 기대해 본답니다. 무더운 날씨 건강하게 잘 지내시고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아, 정말 더워요. 또 비도 오고 습도도 높고 하니까, 아, 글쎄 그 화분 바구니에 잿빛 곰팡이 같은 게 이렇게 시커멓게 꼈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나 하고 이렇게 그 목대를 봤더니 다 목대에는 이상이 없어요. 근데 바닥에만 그렇게 꽃 떨어지고 잎 떨어지고 뭐 물도 떨어지고 뭐 이러다 보니까 거기에 잿빛 곰팡이가 꼈더라고요. 그래서 얼른 유한락스로 다 소독하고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최경희님 오늘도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 밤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별이맘님 댓글인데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어요. <laughs> 별이맘님 반갑습니다. <laughs> 아, 그렇지 않아도 유튜브에서 그 비닐하우스 짓는 거 봤어요. 근데 또 안 좋은 소식도 들리더라고요. 아유, 어떻게 해요. <laughs> 기운 차리시고요. 아, 더 이쁜 놈들도 데려가, 저, 데려다가 놓으시면 되죠 뭐. 하우스도 이쁘게 지으셨으니까 더 이쁜 아이들로 데려다가 잘 키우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쁜 제라늄인가 거기서 오십 퍼센트 반값 세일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뭐 반은 죽인다 생각하고 오십 퍼센트니까 그래서 한 열 개에서 한 이십 개 정도를 구매를 할까 지금 계획을 하고 있어요. 뭐 다 죽기야 하겠어요. 힘내시고요. 찾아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비르맘님 화이팅 하시기 바랄게요. <laughs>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자, 다음 댓글은요, 문영숙님 댓글이에요. 예쁜 꽃과 신앙송 감사합니다. 기대는 저버리지 않으니 또 기대합니다. <laughs> 기대는 저버리지 않으니 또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아, 너무 기대하지 마세요. <laughs> 아, 그렇지 않아도 조금 익숙해질 때가 됐는데도 아직도 그게 잘 안 되네요. 하여튼 열심히 노력은 하고 있어요, 문영수님. <laughs> 오늘도 이렇게 찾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좋은 댓글 내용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시고요. 다음에 또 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다로 이야기님 댓글인데요. 안녕하세요. 멋진 목소리 들으니 좋네. 예. 이십오일, 이십육, 이십칠일 비 온다고 하고 끝에 또 예가 들어가네요. 비 온다고 하고 예. 장마가 시작한데 예. <laughs> 건강하십시오. 이렇게 댓글 달아주셨는데요. <laughs> 아, 사투리. 아, 안 돼, 저는. <laughs> 아, 그렇지 않아도 이십오, 이십육, 이십칠 이렇게 비가 왔잖아요. 또 습도도 높고 하니까 아, 이 곰팡이들이 벌써부터 끼네요. 근데 다행히 목대나 이런 데는 곰팡이가 안 꼈는데 화분을 담아두는 그 바구니에 시커멓게 이렇게 곰팡이가 꼈더라고요. 그래서 유한락스로 싹 소독하고 세척하고 막 이래가지고 지금까지는 잘 버티고 있습니다. <laughs> 다로 이야기님, 오늘도 댓글 달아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 다음은 화초를 사랑하는 박여사님 댓글인데요. 늦은 출석하여 봅니다. 아, 사투리 쓰셨어 또. <laughs> 박여사 등장. 부끄부끄럽네요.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네요. 그리고 또 댓글을 또 달아주셨어요. 순직기 하신 것 같아요. 핀셋으로 깍, 아, 꽉 잡고 뜯어, 아, 이렇게 꽉 잡고 뜯어내, 내시라는 말씀이죠. 꽉 잡고, 꽉 잡고 뜯어내세요. 거기에, 이 사투리죠. <laughs> 박 여사님, 거기서 두 개씩 꽃대가 나와요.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우, 진짜 이 사투리 하다 보면요, 글을 읽다가 자꾸 딱딱딱딱 끊기더라고요. 사투리를 능숙하게 하면 능숙하게 이렇게 넘어가겠는데 사, 사투리에 능숙하지 않다 보니까 <laughs> 읽다가 자꾸 끊겨요. <laughs> 아, 화초를 사랑하는 박 여사님 오늘 감사드리고요. 순직기 다 하고요. 다 했어요. 근데 그 꽃이 딱 세 개 있었거든요. 그것도 시들었어요. 큰일 났어요 지금. 아, 그 이쁜 제라늄 사장님이 그렇지 않아도 꽃을 구매를 하려고 했더니, 아, 그 언박싱 이벤트가 있대요. 그거 신청해 보세요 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신청했는데 거기에 당첨이 됐어요. 그래서 아마 한 이틀, 이틀 정도면 오겠죠? 이틀 정도면 아마 받아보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들어요. 꽃이 없어요 요즘에. 영상을 못 찍고 있어요. 아, 큰일입니다. 하여튼 화초를 사랑하는 박 여사님 오늘도 감사드리고요. 또 남은 밤 편안한 밤 되시기 바랄게요. 안녕히 주무세요.
자, 다음은 예쁜 제라늄님 댓글인데요. 너무 예쁜 영상 잘 보았어요. 제라늄 너무 예쁘게 잘 키우시잖아요. 내일 제라늄 언박싱 이벤트를 해요. 참여해 주실 거죠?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 <laughs> 이게 약간의 시간차가 있어가지고 제가 당첨이 됐어요. 아주 운 좋게. 그래서 제라늄을 받아서 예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한번 해볼게요. 아, 근데 약간 부담스럽긴 한데 <laughs> 예쁘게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예쁜 제라늄님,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감사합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이 댓글을 올려주셔서 함께하는 시간을 보냈는데요. 좋은 시간이 되셨나 모르겠어요. <laughs> 요즘 비도 오고 습도도 높고 거기다 덥기까지 하니까 꽃들이 빨리 시들어가네요. 거기에 시들은 꽃잎이 떨어져서 곰팡이가 또 생기기도 하고요. 그래서 오늘 시들은 꽃을 모두 따줬더니 세상에 영상 찍을 꽃이 없네요. <laughs> 빨리 대책을 세워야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시 읽으면서 정리하도록 할게요. 꽃길 최영희. 마음이 슬픈 날 꽃들이 어우러진 꽃길을 걷는다. 하얀 개망초꽃, 보랏빛 부처꽃, 주홍빛 원추리꽃, 방금 핀 듯한 나팔꽃까지 바람이 평화롭다.
천사들이 거닐다 간 길 같은 이 꽃길, 꽃들은 내게도 환한 미소로 손을 흔들어 준다. 신이 우리에게 내려주신 행복은 참 공평하다. 구하는 자에게 얻어진다. 느끼는 자에게 주어진다. 마음이 슬픈 날은 우리 모두 꽃길을 걸어보자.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즐거운 주말 되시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편안한 밤 되세요. 안녕히 계세요.